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론인 김기자입니다. 군백기 12일차인 방탄단 지민의 신곡이 발표 몇 시간 만에 미국 차트를 초토화시키고 있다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긴급 속보가 전해져 전세계 방탄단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습니다. 오늘로서 RM, 지민 및 정국 등 방탄단 멤버들이 육군 훈련소와 신병교육대에 입사한 지 벌써 12일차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그런데 현재 국방의 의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있는 방탄단 지민의 신곡이 미국의 뮤직 차트를 정복하였다는 긴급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12월 20일 오후 2시 방탄단 지민은 전세계 팬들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사랑을 담은 신곡 Closer Than This를 발표했었는데요. 방탄단 지민의 신곡 Closer Than This는 발표 직후 미국 물론 전세계 수많은 BTS 팬들로부터 폭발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12월 23일 미국 현지 언론들은 지민의 신곡 Closer Than This가 미국의 아이튠즈 차트에서 1위에 올랐다고 긴급 보도하였습니다. 미국 현지 언론들 보도에 따르면 방탄소년단 지민의 신곡 Closer Than This는 발표된 지 불과 5시간 만에 미국 차트에서 1위에 오르는 엄청난 대기록을 수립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방탄소년단 지민의 Closer Than This 이외에는 머라이어 캐리의 노래 등 모두 크리스마스 캐롤들만이 톱10에 올랐다고 합니다. 미국 현지 언론들은 군복무 중인 방탄소년단 지민의 신곡이 미국 차트를 초토화시키고 있다는 소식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는 등 방탄소년단 지민이 미국 현지에서 폭발적 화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 기자였습니다.